안녕하세요, 연아입니다. 패치워크 느낌으로 뜨는 V넥 베스트 두 번째 합니다. 처음 여기 일 번 양쪽에 있는 거는 가터뜨기입니다. 두 번째는 여기 위 아래인데 위는 안뜨기, 아래는 겉뜨기입니다. 세 번째는 이쪽 방향으로 오른쪽 왼쪽, 오른쪽은 안뜨기, 왼쪽은 겉뜨기. 네 번째는 위 아래, 위아래인데 위는 겉뜨기, 아래는 안뜨기입니다. 다섯 번째 오른쪽 왼쪽인데 오른쪽은 겉뜨기, 왼쪽은 안뜨기 하였습니다. 오늘은 육 번 시작합니다. 육 번은 위아래인데 위는 안뜨기, 아래는 겉뜨기 합니다. 위 부분 먼저 시작합니다. 안뜨기 합니다. 여기 코 주워서 시작하고 여기는 쭉 안뜨기 하고 여기 코 열여섯 코 주우면 됩니다. 여기 걸려있는 바늘로 합니다. 첫 번째 코는 여기 있는 코를 빼서 이쪽 바늘로 끼워주세요. 빼서 여기로 끼워주세요. 첫째 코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여기 보면은 여기 단수가 있는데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이렇게 돼 있죠. 한 칸에 하나씩 줍는데 네 번째 단에서 쉽니다. 하나, 둘, 세 개 주셨죠? 그래서 네 개 쉬고 하나, 둘, 세 개, 네 번째 쉬고 하나, 둘, 세 개 하고 네 번째 쉬고 여기 코에 걸려있는 코 하나를 하면은 열여섯 개 다였습니다. 여기는 바늘에 코가 끼어 있으니까 안뜨기 합니다. 실을 앞으로 와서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끼우고 실 걸고 뒤로 밀고 안뜨기 합니다.
다 하였습니다. 여기 칠 센티미터 코줍기 합니다. 실 뒤로 보내고 첫 번째 코 여기서 시작합니다. 여기 말고 여기 하나, 둘, 세 개 줍고 하나 쉬고 하나, 둘, 세 개 줍고 그 다음에 쉬고 하나, 둘, 세 개 줍고 그 다음 쉬고 하나, 둘, 세 개 줍고 그 다음 쉬면 쉬고 맨 끝에 코 하나를 밀어줍니다. 이쪽 코로 이렇게 밀어줬습니다. 다 주었습니다. 뒤로 돌려주세요. 첫 번째 단은 겉뜨기 합니다. 겉뜨기는 앞에서 뒤로 바늘 끼우고 걸어서 앞으로 빼면 됩니다. 겉뜨기. 이렇게 다 하였습니다. 뒤로 돌려주세요. 어, 뒤로 돌려서 두 번째 단은 안뜨기 합니다. 뒤에서 앞으로 끼워 가지고 앞에서 걸어서 뒤로 밀면 됩니다. 이렇게 걸어 가지고 뒤로 밀고 안뜨기 합니다. 다 하였습니다. 뒤로 돌려주세요. 뒤로 돌려서 세 번째는 겉뜨기 합니다. 세 번째 단은 겉뜨기 합니다. 겉뜨기 앞에서 뒤로 끼우고 뒤에서 실 걸어주고 앞으로 빼면 겉뜨기 합니다.
이렇게 겉뜨기 안뜨기를 스무 단 떠주세요. 위에 줄은 육 번 안뜨기로 칠 센티미터, 칠 번 겉뜨기로 칠 센티미터, 팔 번 안뜨기로 칠 센티미터 떠주고, 이 아랫단은 처음에 육 번 겉뜨기로 칠 센티미터, 안뜨기로 칠 센티미터, 겉뜨기로 칠 센티미터 떠주세요. 육 번, 칠 번, 팔 번 다였습니다. 여기 아래쪽에 여기가 육 번 겉뜨기, 그 다음에 칠 번 안뜨기, 팔 번 겉뜨기이고, 이쪽으로 가서 위에 쪽은 육 번 안뜨기, 칠 번 겉뜨기, 팔 번 안뜨기입니다. 구 번은 여기 오른쪽하고 여기 왼쪽인데, 여기 보면은 구 번 아래쪽은 코 주워서 안뜨기 하고, 중간에 여기 코 끼어 있는 데 있죠? 이게 오 번인데 오 번 줄은 한 코 고무뜨기 하고, 나머지 여기 이십일 센티미터 부분은 코 주워서 안뜨기 하세요. 오른쪽 시작합니다. 오 번에 끼어 있는 바늘로 합니다. 첫 번째 코는 여기 팔 번에 끼어 있는 맨 끝 코를 빼서 여기다가 끼워줍니다. 끼워주고, 자, 이쪽으로 가서 여기 겉뜨기하고 여기 겉뜨기, 한 코와 한 코 사이의 줄을 주어 주겠습니다. 하나, 둘, 세 개 됐죠? 그 다음 코는 쉬고, 그 다음 코 하나, 둘, 세 개 줍고 쉬고, 하나, 둘, 세 개 줍고 쉬고, 네 번째 쉬고, 하나, 둘, 세 개 줍고 쉬고, 이렇게 여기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를 주어 주겠습니다.
여기 하나 쉬고 코 줍고 바로 일로 넘어갑니다. 한 코 고무뜨기 이렇게 겉뜨기 하나, 앞으로 와서 안뜨기 하나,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 어디까지 고무뜨기 하냐면은 여기 오 번에 걸려있는 코 걸려있는 거 전부 다 전부 다 한 코 고무뜨기 합니다. 코 줍기 합니다. 하나, 두 개, 세 개 줍고 쉬고, 여기 쉬고 여기 하나, 둘, 세 개 줍고 쉬고, 다음에 하나, 둘, 세 개 줍고 쉬고, 여기 하나 줍고 하나 줍고 맨 끝에 코 밀어가지고 빼고 이쪽으로 밀어줍니다. 코는 다 주었습니다. 뒤로 돌려주세요. 첫째 단 합니다. 첫째 단은 여기가 안뜨기로 나와야 되는데 뒤로 돌았으니까 겉뜨기 합니다. 첫째 단 겉뜨기, 중간에 고무뜨기, 그 다음에 끝에 겉뜨기 합니다. 겉뜨기, 코 주울 때 줍는 거로 인하여 이 아래를 끼워야 됩니다. 원래는 여기 끼는 게 맞는데 주울 때 돌려서 주웠기 때문에 여기를 끼게 됩니다.
중간에 끼어져 있는 코는 고무뜨기 합니다. 안뜨기, 실 뒤로 가서 겉뜨기, 안뜨기, 실 뒤로 가서 겉뜨기, 안뜨기, 실 뒤로 가서 겉뜨기, 한 코 고무뜨기 합니다. 그 다음에 고무뜨기 다 한 후에 여기 코 주운데, 코 주운 데는 다시 겉뜨기 합니다. 두, 뒤로 돌아서 둘째 단은 안뜨기 하고 중간에 한 코 고무뜨기, 다시 안뜨기 합니다. 이쪽에 오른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른쪽도 여기 안뜨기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중간에는 고무뜨기, 한 코 고무뜨기 하고 여기 끝에는 안뜨기 합니다. 모두 안뜨기 오 센티미터 떠주세요. 여기서 여기가 오 센티미터, 이쪽에 오른쪽도 오 센티미터 뜨고 오겠습니다. 구 번 다 하였습니다. 여기 고무뜨기 한 거 얼마나 되는지 재어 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사 점 오 정도 되는데 코마무리 하면은 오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먼저 이쪽 옆선과 이쪽 옆선은 코바늘로 잇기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중간은 고무뜨기 한 코 코마무리로 정리해 줄 겁니다. 코바늘로 마무리를 하면은 앞뒤가 똑같이 되어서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먼저 여기를 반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을 이렇게 접으면은 이런 모양이 되죠. 여기 안뜨기 하고 여기 뒤에 안뜨기 하고 이렇게 해주고, 바늘을 여기서 앞에서 뒤로 끼우고 맨 첫째 코를 여기도 앞에서 뒤로 끼워서 빼줍니다. 빼주고 그 다음에 코바늘로 이렇게 두 개 한꺼번에 빼줍니다. 두 번째 코도 앞에서 뒤로 끼우고, 그 다음에 여기도 뒤에서 앞으로, 이쪽에서 뒤에서 앞으로 빼주고 실 가지고 이렇게 빼줍니다. 다음 코도 앞에서 뒤로 끼우고, 여기도 앞쪽에서 뒤로 끼우고, 그 다음에 여기 실을 걸어서 이렇게 걸어서 두 개, 세 개를 다 빼줍니다. 다음 코도 바늘 끼우고, 그 다음에 바늘 끼우고, 그 다음에 실 걸어서 세 코 다 빼주고, 코를 이렇게 느슨느슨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다음 코 바늘 끼우고, 뒤에 거 바늘 끼우고, 여기 걸어서 세 코 나란히 빼줍니다. 느슨느슨하게요. 끼우고 끼우고 빼줍니다. 앞에 코 끼우고 뒤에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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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우고 빼줍니다. 이은 거 볼까요? 자, 여기가 앞면, 그죠? 여기가 뒷면. 깔끔하게 정리되죠? 여기 고무뜨기 여기 시작 부분까지 하겠습니다. 옆선 코바늘로 마무리 다 하였습니다. 여기 실은 이렇게 해서 이 실을 이쪽으로 빼주면 묶어집니다. 이렇게 묶어주고요. 여기 고무뜨기 코마무리 합니다. 이만큼. 그래서 요 길이의 세 배. 이렇게 한 바퀴 돌면은 한 바퀴, 그죠? 그 다음에 두 바퀴, 세 바퀴, 세 바퀴 하고 잘라줍니다. 돗바늘에 실 끼우고 코바늘 마무리합니다.
먼저 여기 앞에 부분부터 여기 겉뜨기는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쭉 빼요. 뒤에는 앞에서 뒤로. 여기 앞바코는 지금 실 꼬매고 있는 실 나온 그 코 여기 한번 걸어주고 옆으로 가서 이렇게 앞에서 뒤로 끼우고 뒤에서 앞으로, 이 실은 이렇게 다 다시 잡아 당겨 놓고 쭉 빼주세요. 처음은 좀 길어서 실 빼기가 조금 힘들어요. 이렇게 빼고 뒤에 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거 꼬매고 있는 실 코가 나온 거 보이죠? 뒤에서 뒤에서 앞으로 바늘 끼우고 앞에서 뒤로 그 옆에 코, 앞에서 뒤로 끼우고 이 실 잡아당기고 다시 바늘에 실 잡아당기고 실 다 빼지 말고 요만큼 남겨놓고 지금 이 꼬매는 실 코 나온 부분 여기 하고 요 옆으로 가서 이렇게 이쪽 끼면 안 돼요. 이쪽을 껴야 돼요. 이쪽을 끼고 뒤에 실 잡아당기고 앞에 걸로 뒷면으로 가서 뒷면 실 꼬매고 있는 실 나온 데 코 끼워서 옆으로, 뒤에서 앞으로 끼우고 앞에서 뒤로 바늘을 끼운 다음에 앞에 실 잡아당기고 뒤로, 다시 앞으로 와서 여기 실 꼬매고 있는 실 나온 그 코에 바늘 끼우고 옆으로 가고 뒤에 실 잡아당기고 그다음에 이렇게. 제 동영상에 한 코 고무뜨기 코마무리 보시면 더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한 바퀴 다 꿰매주고 그 다음에 여기 아랫부분이 남았어요.
여기 아랫부분도 고무뜨기 하겠습니다. 앞에는 사 센티미터, 뒤에는 육 센티미터 할 예정입니다. 조금 더 길게 하고 싶은 분은 십 센티미터 정도 해도 괜찮습니다. 길이가 길게 입고 싶은 사람은 좀 더 길게. 저는 앞은 사 센티미터, 뒤는 육 센티미터 해서 코 마무리 하겠습니다. 코 마무리는 여기 있는 고무뜨기 코 마무리랑 똑같이 하겠습니다. 십 번 밑단 고무뜨기 다 하였습니다. 여기가 뒤 육 센티미터, 여기 돌려서 여기가 앞 사 센티미터, 앞뒤가 좀 다르게 해보았습니다. 가로는 재어볼게요. 가로는 여기서부터 쭉 재니까 오십이 센티미터. 세로는 여기서부터 쭉 재어볼게요. 오십삼 센티미터. 처음 정한 치수보다 한 일 센티미터 내지 이 센티미터 더 커졌습니다. 이 부분을 여러 가지 다른 색으로 각 부분을 떠주셔도 됩니다. 치수는 각자 사이즈에 맞게 조절해 주세요. 가을에도 입을 수 있고 겨울에도 입을 수 있고 봄에도 입을 수 있는 예쁜 브이넥 베스트 꼭 한번 떠보세요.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아입니다.